5.16 때 영화가 좀 적은 이유가 지금 영화를 만드시는 분들의 주류가 이제 80년대에 대학 다니셨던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 12.12 이후의 이야기에 대해서는 영화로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반면에 이제 5.16 그 사람들이 아주 어렸을 때 이야기는 좀 영화를 만들기가 좀 많이
그래? 그러면 임진왜란은 어떻게 다루냐? 야, 이 새끼야.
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잖아.
그게 임마 그 평론이라고 하고 앉았냐?
아, 날카로워.
날카롭다.
되게 다뤄.
명량은 그러면 야, 그 시대 사람이 지금 어딘가에 투자하고 있냐 임마?
아니 경향을 얘기하는 거야.
아, 이거 날카로웠어.
상대적인.
아, 우리 라이너님 평이 좀 궁금한데요.
근데 또 피자집 가서 시키라고 하는 줄 알고.
아, 오늘은 여기서 해 임마.
아, 네.
이 자식아 어디서 임마
그래서 얘기를
나
지난 방송 감정을 여기서 또 막 해소하려고 그래.
아닙니다. 리뷰 서울대공원에서 리뷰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
깡패가 됐어.
공원에서.
해 임마 그냥 임마 여기서 광고하지 말고 임마.
리뷰를 하겠습니다.
송강호답게 정말 물 흐르듯이 타고 넘어가요. 명인이 국숫가락 뽑아내듯이 막 뽑아내요.
아, 연기는 좋지.
좋아, 좋은데 전개 형식이.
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자막 좀 띄워주세요.
자막 띄우면 뭐 안 들리니?
<laughs> 네.
<laughs> 야 임마 뭘 띄우면 안 들려?